김용빈의 성적표가 뜻밖에도 유출되었다. 대구 고등학교 선생님의 눈물, 스튜디오 전체를 울린 진실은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흐름과 그 이면의 의미를 가장 깊이 있게 짚어드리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오늘은 단독 특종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대구 선생님이 김용빈의 성적표를 전격 공개하며 스튜디오를 초토화시키고 엠씨 분마저 눈물 흘리게 한 충격 실화입니다. 여러분, 신의 빚어낸 완벽함이라는 김용빈 씨의 생활 기록부가 이십 년 봉인 해제되었다는 소식 들으셨습니까? 대한민국을 뒤흔든 충격 실화, 어둠 속에 가려져 있던 진실이 드디어 빛을 본 순간 대한민국은 거대한 전율에 휩싸였습니다. 한 장의 낡은 종이, 이십 년 가까이 봉인되어 있던 고등학교 생활 기록부. 이 평범해 보이는 문서가 한 가수의 삶을 재조명하고 나아가 우리 사회 전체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지금 수많은 언론과 대중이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완벽함이라며 경탄에 마지 않는 이름, 김용빈. 그의 신곡도 화려한 해외 공연 소식도 아닌 바로 이 한 장의 기록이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경이롭다는 말 외에는 표현할 길이 없다. 한 인간이 이토록 완벽할 수 있다는 사실에 오히려 비현실적인 위로를 받는다는 반응들이 온라인을 뒤덮으며 뜨겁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생활 기록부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충격적인 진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김용빈 신드롬의 진정한 실체, 그리고 그 봉인된 기록이 해제된 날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숨막히는 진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자, 이 놀라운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이 채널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빈 팬 여러분, 김용빈 씨의 진심이 담긴 음악과 그의 빛나는 활동을 계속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장바구니 아이콘을 클릭해보세요. 김용빈 공식 굿즈와 앨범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김용빈 씨에게 더 큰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이십 년 만에 드러난 진실, 김용빈 신드롬의 시작. 지금 대한민국은 김용빈 신드롬이라는 전례 없는 열풍에 휩싸여 있습니다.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사회 현상이자 문화적 사건으로 기록될 조짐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이 폭발적인 열풍의 중심에 그의 신곡도 화려한 해외 공연 소식도 아닌 뜻밖의 물건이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바로 이십 년 가까이 봉인되어 있던 한 장의 낡은 종이, 그의 고등학교 시절 생활 기록부입니다.
이 생활 기록부가 공개되자마자 대한민국은 문자 그대로 충격과 경이로움에 휩싸였습니다. 경이롭다는 말 외에는 표현할 길이 없다. 한 인간이 이토록 완벽할 수 있다는 사실에 오히려 비현실적인 위로를 받는다. 세상에 이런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다와 같은 감탄사가 온라인을 뒤덮었죠. 이 모든 경이로운 반응의 진원지는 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는 김용빈 씨의 고등학교 은사인 박은석 선생님의 충격적인 고백이 전파를 탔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음에도 제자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눈시울이 붉어지던 노교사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의 떨리는 목소리. 그러나 그 누구보다 확신에 찬 어조로 쏟아져 나온 그날의 기억과 김용빈 씨에 대한 깊은 애정은 인간 김용빈의 숨겨진 진면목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박 선생님은 김용빈 씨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얼마나 특별하고 귀한 존재였는지를 생생하게 증명해 주셨습니다. 박은석 선생님은 이렇게 회상하셨습니다. 김용빈. 제가 교직에 몸담은 이십여 년 세월 동안 제 손을 거쳐간 수천 명의 제자들 중에서 단 한 명의 가장 이상적인 학생을 꼽으라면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용빈이의 이름을 말할 겁니다. 이 첫마디에서부터 김용빈 씨가 얼마나 특별한 학생이었는지가 단번에 느껴졌습니다. 선생님의 목소리에는 그를 향한 깊은 존경과 애정이 가득 담겨 있었죠. 그 아이는 단순히 머리가 좋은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탁월한 지적 능력은 기본이었지만 그보다 더 빛났던 것은 타인의 마음을 깊이 헤아릴 줄 아는 뜨거운 심장과 어떤 상황에서도 원칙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는 차가운 이성을 함께 가진 아이였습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이미 거인과도 같은 아이였죠. 박 선생님의 증언은 김용빈 씨가 학창 시절부터 이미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과 타인을 포용하는 넓은 마음을 지니고 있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인성이 얼마나 견고하게 형성되어 있었는지를 여러 에피소드를 통해 설명하셨죠. 김용빈 씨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성실함을 보여주었으며 늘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모범적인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박 선생님의 진정성 있는 증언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김용빈 씨에 대한 대중의 존경심을 한층 더 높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적표 공개, 상상 초월의 올수, 수, 행진. 대구의 한 고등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있는 박은석 선생님은 방송 출연 계기를 묻는 질문에 요즘 티비에 나오는 용빈이의 모습을 보면 어릴 적 모습 그대로라 너무나 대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짠 마음이 든다.
저 아이의 진심이, 저 아이의 노력이 대중들에게 온전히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에 용기를 냈다 하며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어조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증언은 단순히 제자를 칭찬하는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인간 김용빈의 과거를 면밀히 재구성하고 현재 그의 범접할 수 없는 성공이 결코 우연이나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퍼즐 조각들이었습니다. 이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면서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입체적이고 위대한 존재인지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박 선생님은 김용빈 씨가 사실 연예인이 되기 전부터 이미 학교 전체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처음에는 훤칠한 외모와 다재다능한 예능 감각으로 주목받았지만 곧 학생과 교사 모두가 그의 성실함과 명석함에 혀를 내두르게 됐죠. 보통 예체능에 재능이 있는 학생들은 특정 과목에만 두각을 나타내거나 학업에 소홀한 경우가 많은데 용빈이는 그 편견을 완벽하게 깨뜨린 학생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미 우리는 김용빈 씨가 보통의 재능 있는 학생들과는 차원이 다른 인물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박 선생님은 김용빈 씨의 학업 성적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죠. 국어, 영어, 수학 같은 주요 과목은 물론이고 심지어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물리, 화학 과목에서도 최상위권 성적인 수, 수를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예체능에 뛰어난 재능을 가진 학생이 그것도 문과 이과를 막론하고 모든 주요 과목에서 올수를 받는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그의 학업 성취는 단순히 암기력이나 요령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박 선생님은 모든 과목에 대한 그의 깊이 있는 이해와 끊임없는 탐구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였다고 강조했습니다. 과제물에 대한 이야기는 더욱 놀랍습니다. 과제물은 늘 제출 기한보다 이에서 삼 일 먼저, 그리고 담당 교사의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깊이와 완성도로 제출해서 오히려 제가 용빈아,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 잠은 좀 자면서 하니 라고 물어볼 정도였으니까요. 이 대목에서 우리는 김용빈 씨의 상상을 초월하는 성실함과 자기관리 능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수업 시간에 졸거나 산만한 모습을 보인 적이 없었으며 언제나 질문을 통해 스스로의 지식을 확장하려는 열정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의 노트는 마치 교과서의 요약본처럼 정갈하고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꾸준히 예습과 복습을 게을리하지 않는 진정한 모범생의 표본이었다는 것이죠.
박 선생님은 이러한 학업적인 뛰어남이 그의 연예 활동에도 고스란히 연결되어 완벽한 곡 해석 능력과 뛰어난 무대 연출 감각으로 발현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학창 시절부터 이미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다재다능함이 단순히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학업에 대한 그의 집념과 노력의 결과임을 분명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진정한 리더의 자질, 모두를 아우르는 축제 기획. 박 선생님은 잠시 회상에 잠기는 듯하더니 김용빈 씨의 인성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일화 하나를 소개했습니다. 이야기는 그의 완벽한 학업 성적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축제 때였습니다. 용빈이가 축제준비위원장을 맡았는데 그의 축제가 역대 가장 성공적인 축제로 아직도 회자됩니다. 단순히 인기 있는 학생이라서 축제위원장을 맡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기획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박 선생님은 김용빈 씨가 단순히 프로그램을 짜고 예산을 집행하는 수준을 넘어섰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먼저 전교생을 대상으로 익명 설문조사를 실시해서 학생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축제에서 소외감을 느끼는 학생들이 누구인지를 파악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고등학생이 전교생을 대상으로 익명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면밀히 분석하여 축제 기획에 반영하다니. 이는 단순한 이벤트 준비가 아니라 진정한 공동체 의식과 공감 능력이 바탕이 된 기획이었습니다. 그는 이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축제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그리고는 내성적인 성격의 친구들을 무대 조명이나 음향 담당 같은 스태프로 참여시키고 몸이 불편한 친구를 위해 특별 관람석을 마련하는 등 단 한 명의 학생도 소외되지 않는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축제 당일 모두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며 박 선생님 역시 큰 감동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축제가 끝난 후 용빈이가 저에게 와서 선생님, 모두가 주인공인 축제를 만들고 싶었어요. 단 한 명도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빛나는 축제요라고 말하는데 그 순간 저는 저 아이가 나중에 커서 어떤 일을 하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큰 인물이 될 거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 말에서 우리는 김용빈 씨의 따뜻한 마음과 진정한 리더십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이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리더십과 공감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타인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진정한 리더의 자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면모는 현재 그의 팬들과 동료들 사이에서 완벽한 인성으로 불리며 존경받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박 선생님의 이 이야기는 김용빈 씨가 단순히 공부만 잘하는 학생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려를 바탕으로 공동체를 이끌어 갈 줄 아는 진정한 리더였음을 생생하게 증명했습니다. 스튜디오 초토화, 엠씨 붐의 눈물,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완벽함. 그리고 마침내 대한민국이 숨죽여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교사의 증언에 이어 방송 최초로 김용빈 씨의 실제 고등학교 생활 기록부 일부가 자료 화면으로 공개되자 스튜디오는 그야말로 충격과 감탄, 그리고 경이로움이 뒤섞인 탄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출연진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화면에 고정된 시선을 떼지 못했죠. 화면 가득 클로즈업된 김용빈 씨의 생활 기록부. 그곳에는 수, 수, 라는 글자가 빼곡히 박혀 있었습니다. 마치 신이 비전, 비전엔 예술 작품처럼 단 하나의 흠결도 없이 모든 과목이 수로 뒤덮여 있었죠. 아니, 시청자 여러분, 잠깐만요. 이 친구는, 이건 이 친구는 진짜 완성형입니다. 신이 우리에게 보내준 선물 같은 존재가 아닐까요? 엠씨 붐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며 좀처럼 가라앉지 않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거의 외침에 가까웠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연예계 생활 수십 년 동안 정말 수많은 스타들을 봐왔습니다. 노래를 정말 잘하는 가수, 연기를 신들린 듯이 하는 배우, 천재적인 예능감을 가진 방송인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김용빈 씨는 흠잡을 데 없는 외모, 방송 스태프들 사이에서 미담이 끊이지 않는 완벽한 인성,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독보적인 가창력, 여기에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았던 명석한 두뇌까지. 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것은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수준입니다. 이 친구는 정말이지. 신이 자, 이런 완벽한 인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작정하고 만든 완성형 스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경이로운 사건입니다. 엠씨 붐의 격앙된 반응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대변하며 김용빈 씨의 비현실적인 완벽함에 대한 놀라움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스튜디오는 감탄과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그의 생활 기록부는 순식간에 온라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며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진정성에 대한 갈증, 김용빈 신드롬의 본질. 이 한 장의 종이가 불러온 파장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함께 출연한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안경을 고쳤으며 흥분된 분위기 속에서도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사회적 함의를 가집니다. 현대 사회는 이미지 과잉의 시대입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소속사에 의해 만들어진 콘셉트와 캐릭터를 연기하죠. 대중들도 그 사실을 알면서도 어느 정도 용인해왔습니다. 하지만 김용빈 현상은 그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의 말은 김용빈 신드롬이 단순한 연예계 이슈를 넘어 우리 사회의 중요한 흐름을 반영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평론가는 이어 말했습니다. 그의 생활 기록부는 진짜라는 인증서와 같습니다. 그의 겸손함, 그의 성실함, 그의 따뜻함이 연기가 아니라는 것을 국가가 공인한 문서가 증명해준 셈이죠. 그의 인성과 재능이 꾸며진 것이 아닌 실제로 존재함을 공적으로 증명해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핵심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만들어진 이미지가 아닌 진정성을 갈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중들이 왜 이토록 열광하는가? 진짜에 대한 갈증, 진정성에 대한 목마름이 이 김용빈 신드롬의 본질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꾸며진 이미지에 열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정성 있는 인물을 원하고 김용빈은 바로 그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존재인 거죠. 평론가는 김용빈 씨의 생활 기록부가 단순한 성적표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생활 기록부는 단순한 성적표가 아니라 그의 삶의 궤적과 인격 형성 과정을 담고 있는 살아있는 증거물입니다. 이는 대중에게 깊은 신뢰감을 주고 그의 음악과 활동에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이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롤모델의 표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분석은 김용빈 신드롬의 핵심을 꿰뚫으며 대중이 왜 그에게 열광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하나의 문화 현상을 넘어 사회적 의미를 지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반응, 뇌까지 섹시하면 어쩌라고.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서버가 마비될 지경이었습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았고 관련 기사마다 수십만 개의